음. 자, 이렇게 된 거 컨텐츠 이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고세구와 고멤 사기 미리 보기 컨텐츠. 자, 고세구의 심박수는 이제 뒷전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준비한 컨셉 한번 제가 평가 왁굳님 대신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마도실드를 쓴다고?
진짜 준비하신 거 말고 그냥 재미로만 참여해주세요. 진짜 준비하신 거 왁굳님께 앞에서 해야 되니까.
세구뿅 세구뿅 나 소신발언 하겠다 뿅. 사실 그냥 숫자에 좀 꽂았다 뿅.
뭐 하시... 뭐라고요?
고, 고양이 너무 흔하다 뿅. 그러니 유니크하게 토끼로 가는 건 어떠냐 뿅. 혹시 주문은 토끼입니까? 라는 애니메이션 아냐 뿅? 그 애니가 엄청 잘나가고 유명했다 뿅. 왜 그런지 아냐 뿅? 그건 제목에 토끼가 들어가기 때문이다 뿅.
음...
토끼로 가면 무조건 떡상이다 뿅. 이건 정말 객관적인 판단이다 뿅. 나는 세계단의 증식 금기한
음...
이거 다롱이 느낌 나는데?
토호단이다 뿅.
뿅뿅아, 뿅뿅아.
금기단 귀여 약게 약게 뿅.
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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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아, 까비. 에? 괴롭히려 했는데. 다음 분. 어, 고릴라인데? Hi.
세구님, 저희 키스할까요? 숨 막히게.
여기 고멤사기 맛보기 맞죠?
죄송합니다.
역, 복, 역.
역공격?
계속 마주보고 있는 거 개부럽네 저새.
예, 역 이름입니다.
격이라고. 경력.
역입니다. 역입니다. 역.
역력.
예, 예, 예.
역력.
예, 예, 예. 역, 역, 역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공격했다고요. 역력.
예, 역, 역 맞아요. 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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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아.